오늘의 주제, 관식이 같은 남자친구를 만나는 방법. 착하고 말도 예쁘고 어딘가 엉성한데 정 많고 가슴속에 제주 바람 부는 사람. 폭싹 속았수다의 관식이 같은 남친은 현실에선 어떻게 만나죠? 아니, 존재는 하나요? 궁금이와 1분 만에 알아보아요. 1. 관식이는 말보다 표정이 먼저 따뜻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보통 말을 많이 안 해요. 근데 표정, 눈빛, 작은 행동에서 나 진심이에요가 묻어나요. 대화에서 감정 리듬이 조용한 사람, 다정한 말보다 조심스러운 말이 많은 사람, 주변에 말수 적은데 행동이 성실한 사람, 그게 바로 관식이의 원석입니다. 2. 감정 표현이 서툴러도 불편하게 하진 않는 사람을 찾아보세요. 관식이는 표현은 느리지만 절대 상처 주는 말을 안 해요. 그런 사람은 생각이 깊고 마음이 단단한 사람이에요. 당신이 불안하지 않도록 해주는 사람, 조용히 곁을 지켜주는 사람, 재밌는 사람보다 내가 조용해도 편한 사람. 그게 관식이 스타일 남친이에요. 결론. 관식이 같은 남자친구는 유머도 넘치고 말도 잘하고 센스도 있는 사람보단 당신 앞에서 조용히 머물 줄 아는 사람이에요. 무해한 다정함은 어쩌면 너무 평범해서 지나쳤던 누군가 안에 숨어 있었을지도 몰라요. 오늘도 궁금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따뜻하시길 바래요.